순식간에 또 일찍 나올 때 있어요. 예측 불허야. 알았죠? 자, 잠깐만. 이게 근육을 넓게 잡는다라는 거에 대해서 이- 아직도 의미 파악들이 좀 잘 안 된 것 같아요. 어, 그 넓게 잡히는 의미가 뭔지가. 그러니까 이게 봐봐. 척추를 하는데 이 옆, 옆에 면을 나는 그 사람, 저 사람이 근육을 딱 잡았을 때 어, 저거 되게 저거 날카롭겠는데? 저거 음, 깊지 않겠는데? 저거 약간 살이 밀리겠네? 이게 바로 잡, 이 눈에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애초에 잡을 때부터가 그게 바로 보여요. 그러니까 그만큼 잡는 거가 중요하니까 그걸 보겠죠? 그죠? 근데 최초에 봐봐. 그러니까 여기 뼈가 있고요. 우리가 하는 데가 이런 데면 관계없어요. 그런 기립근의 넓은 근육이면 관계없다니까. 근데 자, 봐요. 여기 뼈, 애초에 뼈가 있고요. 뼈 옆에 일행선이 있잖아.
네.
이렇게 뼈에 붙었잖아. 네. 근데 여기를 조금 달라붙어서 하려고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어떤 게 있어? 약간 뼈가 같이 쳐요. 막 이런 느낌이 있으니까 여기를 자꾸 여기서 벌어지는 거야, 스스로들이. 자신이 없으니까. 내 손끝의 느낌에 자신이 없으니까 여기를 눌러야 되는 게 맞는데도 불구하고 여기서 자꾸 점점 일로 나가. 음. 점점 일로 나가. 그래서 나중에는 어디 하고 있어? 여기 하고 있어, 그냥. 그럼 무슨, 그러면 이 수업이 무슨 의미가 있었겠냐는 거예요, 내 말은. 그러니까 나한테 와서 왜 배웠어? 왜 배웠냐고. 자, 이런 현장에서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여기서 일행선 하는 거 열심히 배웠거든. 근데 갔더니 안 되는 거지. 그러면 여기 해, 안 해?
안 해요.
아, 그치. 안 하는 거야. 그냥 포기? 어, 포기? 그치? 그리고 뭐 해? 여기 이행선 이거나 이제 열심히 푸는 거지.
주무르고 있어.
어, 열심히 푸는 거야. 그럼 이래서 뭐하러 여기서 나한테 잡아달라 그러고 그렇게 했어요. 그럼 무슨 소용이 있어, 그렇게 했으면? 그렇잖아. 내 거를 만들어야 되는 거라는 거지, 내 말은 항상. 그러면 이해를 하고 가서 어찌됐건 계속적인 선생님들이 연습을 해서 내게 돼야지만 그 기술이 내게 되는 거잖아. 맞죠?
네.
네. 맞죠?
네.
근데 애- 최초의 근육을 잡을 때 봐봐. 이게 여기나 여기나 뭐 여기나 여기나 다 똑같다는 얘기를 계속 하는 거예요. 계속. 그지? 그러면 여기가 척추고 척추 옆에 일행선인데 여기를 자 최초에 잡을 때 자기들이 수군이 이걸 넓게 잡았다고 생각하는데 여기서 이렇게 예를 들어서 잡았어. 방향 자체가. 자, 이렇게 잡으면 여기서 내려가는 순간부터 뼈를 쳐요. 뼈를 치거나 아니면 요걸 좀 빼면 이제 요로 나가요. 요로. 요쪽으로 나가요. 그러니까 근육은 여기 있거든. 근데 이걸 깊게 잡을 수 없는 구조를 만든 거지. 어? 그래서 얘가 그럼 얘를 어떻게 하면 두껍게 잡을 수 있어요에 대한 선생님들이 이런 연구를 해왔냐고. 어떻게 하면 이걸 두껍게 잡을 수 있을까에 대한 생각들을 해보셨냐고. 그걸 어저께 내가 그 얘기를 해준 거잖아. 이렇게 해야지만 넓게 잡을 수 있다. 그치? 그러면 결국은 내 소운이 넓게 이 근육을 포진을 하려면 얘를 자 각도를 내줘야 된다니까. 음. 오히려 여기를 각도를 내줘야 돼. 뼈를 벗어나는 각도를 내줘야 된다니까요. 이 각도를 내주고 여기를 넓게 이렇게 포진을 해야 된다고. 그럼 여기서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는 빠지지가 않아. 이게 약간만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벌써 빠져. 이렇게 툭툭 빠져. 들어가는 순간서부터 빠진다니까. 근데 아직도 척추도 이게 안 된다니까. 선생님들이. 이해됐어요?
예.
이해되셨나요?
예.
자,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서 이쪽 면, 그러니까 요 면에 아니면 요 면에 좀 서보실래요? 예, 쓰고 그러면 여기가 여기가 척추인데요. 여기가 척추인데, 그지?
네.
뼈예요.
네.
어, 여기가 뼈고 이 뼈를 요렇게 요렇게 해서 요렇게 잡았어. 근데 봐봐. 요 각도상에서 이제 누름과 동시에 바로 뼈가 닿아요, 원래가. 근데 이 자리를 바꾸라는 게 아니고 내 몸의 각도, 이 팔의 각도를 바꾸라는 거잖아. 뼈가 닿다 해서 어우 이거 뼈 닿네. 여기서 시작하면 안 돼. 그렇잖아.
예.
약간 뼈가 원래 닿아요. 요 뒷부분에는. 근데 여기에 닿은 건 아니잖아. 여기에 닿은 거지.
예.
그치? 우리는 어디 쓸 거야? 여기 쓸 거잖아.
예.
관계 없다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자, 여기. 됐죠?
네.
그러면 얘를 넓게 어떻게 잡아야 돼? 넓게 잡으려고 하니까 내 몸이 각도를 내줘야 된다니까, 이렇게. 각도를. 내 몸이, 자, 요거, 요 정도, 지금, 요 정도도 얇어. 얇게 잡혔어. 봐봐. 이렇게 가요. 여기서 시작하잖아?
네.
이렇게 간다고. 빠지잖아. 근육 빠졌어, 이건. 이해됐어요?
네.
네. 자, 덮어서 그 근육끈이 여기에 닿아야 된다니까. 여기가 아니라 여기에 닿아야 된다고.
음.
자, 척추가 있고 척추 옆에 근육끈, 요 끈 같은 거 있잖아.
네.
그치?
네.
그 끈이 덮어서 여기에 닿아야 된다고. 여기 요 상에 있어야 된다고. 자, 그러면 여기서 봐. 여기에 덮은 요 상태에서 자, 올라왔지? 다시 이제 이 단계 내려가죠. 내려가는데 봐봐. 내려가는데 얘보다 이렇게 갈 필요가 없다는 얘기야. 이, 이게 잘못된 거잖아. 더 간 거죠, 이건.
예.
어? 그럼 여기서는 이제 또 압이 안 들어간다니까. 몸이 뒤에 있어야 돼. 얘보다 뒤에 있어야 돼. 어깨보다 뒤에 있어야 된다고 항상. 그러니까 안 내려가잖아. 여기서까지잖아. 여기서. 여기서 팔이 나가는데 몸이 뒤에서 같이, 같이 내려주니까 몸에 압이 실리는 거거든. 이게 압이라니까. 이해됐어요?
네.
그러니까 봐. 올라왔다가 자, 여기서 이렇게 넓게 잡고 됐지?
네.
그 다음 그대로 왔다가 그대로 차분히 내려가 보라니까요. 차분히 내려가면서 여기서 팔을 여기서 같이 이 밑으로 밀겠다. 그때 내 몸이 봐봐. 덮으라니까 이렇게. 뒤에서 덮어주면서 이렇게 같이 내려가라고. 이렇게 투, 셋, 투, 셋, 투, 셋, 투. 이러면 절대 안 빠져. 이렇게 이렇게 해도 안 빠진다고. 여기엔 계속 띠가 잡혀 있어. 여기에. 요 부분에는 계속 띠가 잡혀 있다고. 그 띠에서 절대 안 빠져. 그게 얇게 잡혔기 때문에 빠지는 거라고요. 이해됐어요?
예.
이거에 대한 연습을 하시라고. 이거에 대한 연습. 그리고 좀 이따가 다시 이제 어제도 얘기했지만 나 이거 한 가지 더. 오늘은 원래 앞어깨를 나가야 되는데 어저께에 대한 다시 한번 복습을 해주는 거예요. 자, 견갑을 하는데요. 자, 여기를 하는데 정말 난 너무 신기한 게 여기를 하려고만 하면 사람들이 어디로 가냐면 여기로 가요. 나 왜 그런지 모르겠어. 여기서 이렇게 하면 여기가 잘 들어간대요? 잘 들어가요? 근육이 잘 잡히는 거야, 이게? 잘 잡혔을까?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할 것 같아. 요 테크닉 있어. 여기, 여기 견갑 여기 파고 싶은 거야? 뭐가 의미야? 그러니까 개념을 모르 잡은 거야. 그러니까 나는, 자 봐요. 내가 원하는 근육을 풀고자 하는 건 뭐였냐면, 자, 근육은 뼈에 유착이 된다고 그랬어요? 안 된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점점 굳어있는, 굳어지는 근육들은 뼈에 달라붙어서 유착이 되고, 그 유착된 근육들은 이미 회복력을 잃은 근육이라는 거예요. 어, 뭘 해도 안 돼. 그때부터 회복력이 잃었거든. 그래서 그게, 어, 죽어버린 근육이라고 얘기를 해요. 응?
이해됐어요?
네.
어떤 걸 해도 회복이 잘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걔도 유착되어 있는 걸 회복시키려면 결국은 걔를 때리던 어떤 누르던 뭔가 자극이 글로 가서 전기를 통하던 아무튼 자극이 가서 걔가 뜯어져야 돼. 그랬을 때 원상태의 근육이 됐을 때 이제 회복력이 생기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예.
그럼 결국 유착되어 있는 근육을 우린 풀어야 되는 거잖아. 맞죠?
네.
맞나요?
네.
근데 여기 견갑에 자 유착되어 있는 건 뼈에서 이렇게 덮으면서 이 층, 견갑 뼈 층에서 이렇게 툭 왔을 때 여기에 여기를 이 뼈 위를 덮듯이 온 사람도 있고요. 많이 굳은 사람들은, 유착이 심한 사람들은, 심하지 않는 사람 그래도 여기 견갑에 거의 붙듯이, 또 좀 덜 심한 사람들은 요 견갑하고 조금 거리가 있어서 이렇게 차이가 있을 거라고. 뭉침의 정도에 따라서 누군가는 여기, 누군가는 여기, 누군가는 여기, 여기에 와 있을 거라는 거지. 이런 층을 찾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뼈에서 대고 그 층을 찾을 때 뼈에서 대고 이렇게 뼈에서 툭 밀어봤을 때 어 이렇게 딱 뭔가 딱 걸리잖아. 그치?
네.
그러면서 뼈 옆에 이렇게 띠처럼 있는데 여긴 얇은데 오다 보면 두꺼워진다고. 이해됐어요?
예.
우리 그거 푸는 거거든.
네.
그걸 푸는 거예요. 그 요거 요 뼈 옆에 이렇게 툭, 툭 이거 이거 이, 이 뭉쳐 있는 근육 요거 풀 거라고. 이해됐어요?
네.
근데 얘는 요렇게 생겼거든. 일직선이야. 그냥 이렇게 일직선. 오다가 여기서 두꺼워진 요런 모양이라고. 그럼 얘는 이렇게가 아니라 이렇게 눌러도 되거든. 이렇게 해도 되거든. 근데 왜 견갑만 오면 이렇게 하려고 하는지 모르겠어. 그거는 여기 유착되어 있는 걸 하는 게 아니라 봐봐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냥 요 속을 풀고 싶은 거야? 그럼 이렇게 해 그냥. 뭘 그걸 또 애써 막 찾아가면서 엉뚱한 거 할 거면서 그걸 하고 있어. 그냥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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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잡고, 자 이렇게 들어가도 되고 이거 하세요. 그냥 이거 유착된 거랑 관계없는 그냥 견갑 근육이야. 여기는 유착된 건 어디 있어? 여기 있어 지금. 여기 있다고요. 유, 이렇게 해놔도 유착되어 있는 근육은 지금 여기 있어요. 요거 요거예요. 이해됐어요?
네.
여기는 견갑하고 요 근육과의 중간 단계예요. 여기 구, 굳은 거 아니야. 아직 유착되어 있는 게 아니라고. 유착되었으면 이렇게 들어가질 않지.
애초에. 여기가 두꺼워졌을 거니까. 이해되세요?
예.
그러니까 얘는 관계가 없다는 거야. 이해되셨나요?
예.
그래서 여기를 풀 때, 자, 이렇게 놔두고 압을 이렇게 들어갈 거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들어갈 거라는 거야. 그래서 봐, 내가 수건을 써도 여기서 그러면 정면으로 잡을 거니까 꼭 이렇게 잡을 필요가 있을까요?
아니요.
없겠죠, 손이.
네.
봐봐. 내 손이 그냥 이렇게 해서 내가 요, 여기에 그 띠를 잡을 거야라는 걸로 잡아. 띠 이렇게 잡아도 되는 거 아니었어? 맞잖아. 나 봐.
네.
여기서 이렇게 넓게 잡고 그대로 내려가다가 여기서 툭, 셋, 툭, 셋 갈 거니까. 이렇게 풀면 되는 거잖아. 맞죠?
네.
예.
이렇게 풀면 되는 거잖아. 맞아요, 아니에요?
맞습니다.
근데 얘를 이렇게 하면 또 어렵단 말이에요, 더.
음.
어려워요, 일단은. 자꾸 미끌리거든.
음.
그리고 압이 여기로 가고 여기로 안 간다고. 그래서 중심이 더 어려워, 이게. 이해되셨나요?
예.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 첩부를 할 때도 봐. 그럼 첩부, 나중에 우리가 이제 여기 첩부를 배우거든요. 첩부를 하는데 여기를 풀고자 해서 여기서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거든. 여기서 이렇게 이게 빠지는 거야. 이게 빠진다고. 여기서 툭 여긴데 지금 여긴데 가다가 여기서 미끌려서 벌써 빠졌어. 엉뚱한데 하고 있는 거라고. 이해됐어요?
예.
자, 얘를 그냥 일직선이라니까. 일직선이니까 얘랑 내가 정면으로 여기를 써도 되고, 자, 여기를 써도 되는데 요 근육, 자, 얘를 딱 근육을 피스 이렇게.
네.
그리고 자, 덮어 몸 봐봐. 그래서 몸이 이렇게 가면 안 되는 거야. 이렇게 가면 이렇게 되거든. 이게 얇게 잡혔다라고 얘기하는 거고, 내가 말하는 두껍게는 내가 하고자 하는 요 방향에 이 근육을 딱 이렇게 덮듯이, 자, 덮듯이, 자, 몸이 덮듯이 이렇게 하는 걸 두껍게 잡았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네.
그러면 요 상태에서 덮듯이 하면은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쳐, 이렇게 누르고 막 흔들어 대도 빠지질 않아. 빠지질 않는다고. 이해되셨어요?
예.
자, 여기를 이따가 수건으로 할 때 봐. 이 상태로 가는 거예요. 또 이따가 이렇게 하지 마시고. 아셨죠?
예.
요거예요. 자, 다음. 넓게 이걸 잡았잖아. 그러면 여전히 내가 다시 한번 얘기하는데 봐요.
이 상태에서 내 몸의 중심 어디 있어요? 뒤쪽에 있죠. 여기 있죠. 얘가 따라가는 순간 이렇게 봐봐. 뭐 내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다시 왔다가 다시 왔는데 요때 왔는데 왔는데 자, 어깨보다 몸이 어디 있어? 뒤쪽에 있죠?
뒤쪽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 팔을 쭉 뻗어내면서 몸이 뒤에서 밀어내기가 좋은 거야, 이게. 이게 좋은 거라고. 근데 봐, 몸이 가버리잖아?
네.
이제 어떻게 할 거야? 이제 어떻게 할 거야? 이 몸의 중심이 이제 어떻게 할 거냐고, 여기서. 힘을 쓸 수가 없어요, 이 자세는 이미. 왜? 이 몸의 중심이 여기 왔기 때문에 이 몸의 중심을 버티느라 바쁘거든, 내 몸이. 압을 죽이라, 주는 게 아니라 내 몸의 무게를 버티느라 바쁜 거야, 얘가. 그때부터는. 이해됐어요?
예.
그래서 이 몸의 중량을 빼라는 얘기예요, 내 말은.
네.
몸의 무게를 빼줘야지 원 힘을 여기다 써줄 수 있을 거잖아. 이해됐어요?
예.
그러니까 마음만 급하지 말고 그대로 여기서 봐. 그대로 왔어. 그대로 내려가. 와, 오고 내려가. 오고 내려가. 오고 내려가. 자, 몸의 중심 봐봐.
뒤에 있어요.
뒤에.
뒤에 있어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그치?
네.
그 다음 여기서 손 바꿀 거라는 거지. 그 대신 몸의 중심 어디? 뒤에.
뒤에.
똑같다니까. 이런 식이야, 이런 식.
밀림.
이해됐어요?
네.
이런 식. 여기서 이거 안 된다니까. 요것도 안 돼. 요 정도도 안 돼. 몸의 중심이 어찌됐건 여기로 왔어? 안 돼. 어디 있어야 돼?
뒤에.
뒤에. 봐봐요. 나가면서 봐. 나가면서 뒤에서 자, 팔 앞으로 밀잖아. 밀 때 몸이 뒤에서 같이, 같이, 같이.
네.
뒤에서, 뒤에서 같이 툭 이거 따라가는 건 괜찮다고. 자, 압이 걸렸죠, 지금?
예.
이 상태에서 계속 얘가 있으니까 안 빠지는 거지. 압을 안, 안 빼도 압은 계속 들어가게 만들 수가 있는 거지. 이걸 이 팔의 힘이 하는 게 아니고 뭐가 해주는 거야? 몸이 해주는 거라니까요. 이해됐어요?
예.
그러니까 그걸 하려면 몸이 따라가면 안 돼. 자, 다시 해볼게. 여기 자, 넓게 포진해서 잡아요. 그 라인을 타고 그대로 내려와서 여, 그대로 내려오기만 하면 돼. 이해됐어요?
예.
오는데 이쪽에서 두꺼울 거야. 여기를 많이 푸시고, 그리고 여기까지 내려오면서 여기서 손 바꾸면서 여기서 이렇게 근육 승모근 쪽 하시는 거라고. 이해됐어요?
예.
이렇게 연결 동작 하는 거야, 연습.
예.
아셨죠?
예.
자, 다시 여기 근육 넓게 손바닥에 잡으세요. 됐나요? 지금 여기에 잡았어요. 여기에 잡았다고, 여기.
됐죠? 어? 다음, 자, 올라왔다 내려갔다 올라왔다 내려갔다. 됐나요?
네.
됐죠?
네.
그 다음 내려가면서 이제 됐어. 그러면 이렇게 툭, 셋, 툭, 셋, 툭, 툭, 툭. 가는 길에 뭐, 내 몸에서 반대쪽으로 밀어. 힘을 주는 게 아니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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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됐죠? 셋, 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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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자, 그때도 항상 중심이 어디 있어? 뒤에 있잖아, 이렇게. 내 중심이 일로 따라가질 않잖아요, 지금.
예.
이해됐어요?
예.
중심이 안 무너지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이 동작은. 이해됐죠?
네.
자, 둘, 셋, 둘, 둘, 셋, 둘, 둘, 셋, 둘. 이렇게 해 푸시고 여기까지 왔잖아. 그치? 맞죠?
네.
여기서 손을 이걸로 바꾸라고 바로. 그래서 중심 여전히 뒤에. 됐죠?
네.
둘, 셋, 둘. 자, 여기서 봐요. 이 정면 전체를 쓰지 않죠. 요, 지금 됐을 때 이렇게 됐잖아. 자, 승모근 자체가 원래 압이 약한 곳이 아니에요. 세단 말이에요. 두껍고.
네.
그치? 그래서 전체로 쓰는 것보단 약간 반이 좋아요. 그래서 애초에 여기서 바꿀 때도 이렇게 바꿨지. 그리고 봐. 몸의 중심도, 자, 만약에 내가 이걸 다 쓰려고 그랬으면 몸의 중심을 이렇게 정면을 봤을 거예요. 근데 얘를 반만 쓰고자 했으니까 몸의 중심이 약간 틀어지지. 이런 식으로 사선으로 놨겠죠, 내가. 그치?
네.
사선이라 해서 또 이렇게 가지 마시고 몸만 살짝 정면에서 살짝 틀었다고.
네.
다리는 그대로 일자고. 이해됐어요?
네.
자, 툭, 셋, 툭, 툭, 셋, 툭. 이렇게 가는 거죠. 연결해서. 맞나요?
네.
이런 식으로. 됐죠? 네. 내가 진짜 그 저번 기수들한테나 그 저번 기수들이나 봤을 때는 한 분당 한 일 분 정도 소요하거든요. 일 분, 일 분 삼십 초? 뭐 요 정도인데. 그러니까 좀 많이 디테일하게 설명하다 보니까 자꾸 이게 넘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수업 시간을 초과하는 거지. 한 명당 소모되는 시간이 길게는 막 삼 분, 오 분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세 배 가까이 그 한 명한테 다시 안 올라고 한 번에 너무 디테일하게 가는 거지. 어. 그러다 보니까 조금씩 자꾸 이제 시간 안배가 좀 안 되네. 내가 여태까지 했던 방식보다는 좀 더 디테일하게 하다 보니까 좀, 음, 그래요. 죄송하고, 그 못한 사람들은 내일 바로 먼저 하고 다음 진도 나가도록 할게요.
아니요, 감사하죠. 네.
아셨죠? 네.
예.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이거 승모근 할 때가 조금 너무 무거워요. 그러니까 너무 무거워. 몸이 여기서 몸들이요 얼마나 저기 하냐면 가요. 여기서 여기 요 결을 하는데요. 요 결을 하는데 자, 상체 여기 하체 보세요. 여기 하겠어요 나?
아, 아니요.
나 잘할 것 같아 지금?
네버.
어?
아니요.
너무 무거워. 아니면 요거 아니면 이제 자, 팔 봐요. 팔에 힘을 못 빼서 팔이 자, 나는 여기서 봐봐. 방향을 여기서 요렇게 갈 거잖아. 요렇게 가야 될 팔인데 여기에 팔이 무거우니까 벌써 팔이 이러고 있어. 내리고 있다고 이렇게. 팔이 이렇게 내리고 있다고. 그러니까 여기서 앞으로 갈 수가 없는 거지. 이미 팔에 힘이 이미 잔뜩 여기 들어가 있거든. 이해됐어요?
네.
그러니까 얘는 편안하나 팔에 힘이 안 빠져갖고 이러고 있는 거야. 이러고 왔다가 요렇게 가려는데 어떻게 뻗어? 어, 나 이, 이러고 있는데 이미. 이해됐어요?
네.
이런 게 아니라 봐. 팔 힘 빼고 그냥 상체도요. 봐. 여기서 일직선 그냥 허리만 숙여서 이렇게 엉덩이만 뒤로 빼면 돼. 이거. 이게 그렇게 어렵나? 이 자세가?
쉽습니다.
네? 자, 이 자세가 그렇게 어려워? 이게 이렇게 그냥 허리만 숙이고 팔 됐죠?
네.
됐나요?
예.
여기서 봐요. 여기서 자, 내가 중심이 지금 압이 이렇게 전체적으로 퍼져 있거든? 근데 나 반틈 이쪽에 반틈 쓴다며.
네.
그래서 몸을 살짝 탁 틀었더니 지금 중심 어디로 바뀌었어? 여기로 바뀐 거지.
예.
살짝 톡 틀었더니 여기로 바뀌었잖아.
예, 맞습니다.
됐지? 그래서 반수근.
네.
됐나요?
예.
됐나요?
네.
그러면 여기서 봐봐. 왔다가 왔다. 나 이거 하라는 건데. 이거 그냥. 이 상태에서 몸만 안 일으키면 돼. 그냥 이대로 하나, 하나. 됐나요?
네, 네,
됐어요?
예.
그럼 여기서 이거 다 왔을 때, 다 왔을 때 이제 얘가 쭉 밀 거고 몸이 아직 안 갔던 몸이 뒤에서 툭 밀어줄 거란 말이야. 이러면 압이 될 거라고. 맞잖아.
네.
네.
왔고 여기서 얘가 나갈 거고 아직 몸에 안 움직였잖아. 뒤에서 툭 셋. 자, slowed video. 찌찌찌찌찌찌 이렇게 갔잖아.
네.
어? 여기서 몸이 이렇게 간다고. 압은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어요?
들어왔어요.
어. 이런 식이거든. 봐.
얘가 먼저 팔이 이렇게 방향을 잡고 이렇게 여기서 그대로 쭉 가잖아? 아직 몸이 안 움직였잖아.
예.
이 몸을 뒤에서 툭, 셋, 툭, 셋. 이걸 가, 가볍게 하는 거야. 이렇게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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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느낌.
어, 좋아요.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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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이해됐어요?
예.
네.
이해되셨나요? 요 연습을 좀 하세요.
네.
자, 이게 허리가 아프잖아요. 근데 선생님들이 초반 자세가 안 나오니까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거고, 나중에 나오잖아? 네. 그러면 얘도 쉬워. 봐요. 이렇게 앉아서도 할 수 있어요. 여기서 얘가 이제 뒷다리가 된 거잖아.
네.
여기서 몸을, 자, 봐봐. 세우면 안 된다 그랬지?
네.
네.
숙여. 됐나요?
네.
됐나요? 됐죠? 이렇게.
네.
됐죠?
네.
그 다음 마찬가지. 하나, 둘, 셋. 똑같나요?
네.
네.
똑같죠?
네.
자, 여기서도 팔 가져. 아직 안 갔던 몸이 뒤에서 세우지 말고, 이거 세우면 이제 음. 큰일 나는 거지. 안 가는 거지. 그대로, 그대로 왔다가 그대로, 맞죠?
네.
아직 안 갔던 이 몸, 여기를 뒤에서 팔 뻗으면서 뒤에서 툭, 셋, 툭, 셋. 똑같아요? 안 똑같아요?
어, 네.
어? 어. 이렇게. 어?
예.
자, 툭, 셋, 툭. 툭, 셋, 툭. 그대로 가는 거야. 이거 똑같아. 원리가 똑같잖아. 맞죠?
네.
네.
자, 이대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가볍게 왔다 갔다 하다가 끝에만 던지면서 몸이 뒤에서 툭, 셋, 툭.
셋, 둘, 셋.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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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됐나요?
예.
네.
됐나요?
네.
그러니까 나중에 이렇게 하면 되거든. 이렇게 하면 허리 안 아파.
음.
처음에 지금 이제 이 연습을 할 때 좀 허리 아프잖아. 이거 오래 하니까.
네.
그쵸? 근데 나중에 무릎 꿇으면 안 아파요.
음.
이해됐어요?
예.
그때까지는 조금만 연습을, 원리를 연습을 해야지 무릎 꿇고도 되거든요. 근데 원리가 안 되면 상체가 자꾸 세워진다든가 힘이 들어가거나 이런 기본이 안 되면 어떤 자세에서도 할 수 없어요. 아셨죠?
네.
네.
그리고 지금 선생님들이 한 거서부터 지금 봤을 때 다리까지는 그냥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데였어. 응? 근데 어디서부터 이제 실력 차가, 갭이 확 차이가 나냐면 지금 이런 데였어. 이런 데. 이런 데, 승모근, 목, 이런 데서 이제 실력 차가 확 나요.
내리면.
기본을 지킨 사람과 안 지킨 사람이 여기서 따라오면 속도가 틀려져.
따라오는 속도가 틀려집니다. 지금부터 신중히 따라오셔야 돼요. 그래야지. 자, 수건 거의 끝났거든요. 우리 뭐, 뭐 남았냐면 이제 앞에 어깨 하나 남았어.
아, 어깨.
수건 끝났어요. 그러면 이 부위에 대한 결국 뭐 할 거야 내가? 부위는 나간 거에 대한 척부를 할 거라고. 그럼 부위 설명을 안 하겠지. 네. 동작 설명만 할 거란 말이에요. 뭐로? 척부로. 더 빠르겠죠, 진도가.
네.
여기에 이제 척부가 끝나? 그러면 이제 뭐만 남았을까?
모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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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부위가 아주 작아. 할 수 있는 부위가. 그래서 모지는 한 이틀이면 끝나죠.
네. 더
그럼 끝났다니까. 그리고 바로 프로그램이야. 수업이 이렇게 빨리 진행돼요. 그러니까 잘 따라오셔야 돼요. 아셨죠?
예.
네. 아셨나요?